넓이가 18파이라고 나와 있는 이유가 뭘까? 반지름 주려고. 그러면 반원 넓이가 18파이였으면 원래 원은 아마 36파이였겠지. 근데 원의 넓이 구하는 게 원래 파이 r 제곱이잖아. 근데 그러면 r 제곱이 36이었던 거니까 r이 6이었던 거지. 6이라고 알려주려고 첫 번째 줄 나온 거고, 거기에 직사각형이 내접한다라고 했고, 점 P가 AD 위로 움직일 때 BP 더하기 PC, BP 더하기 PC 요 길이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. 요런 개념 좀 낯설고 어렵긴 한데 어떻게 하냐면 똑같은 직사각형 여기다가 하나 그려. 똑같은 직사각형 하나 그려. 그래서 똑같은 직사각형이니까 DC의 길이랑 여기 길이, 여기 뭐라고 할까? C-라고 하자. 길이가 똑같지? 그지? 아직 P점은 결정이 된 게 아니니까 이거를 C점이라고 해서 너네가 여기를 연결해주면 되냐. A점이랑 B점 연결해주면 돼. 그러면 이게 바로 문제에서 물어본 얘 길이의 최소값이야. 왜냐? 라고 물어본다면 봐봐. 이게 만나는 이 최소가 되게 한 점 P거든? 네, 점 P랑 C랑 이렇게 연결해주면 우리 또 이 길이 같은 거 알지? 합동이니까. 그럼 잘 들어봐. 이 점 P라고. BP 더하기 PC 할 것을, 자, 보이고 있어? BP 더하기 PC 할 것을 PC랑 PC-랑 똑같으니까 BP 더하기 PC- 하면 되잖아. 근데 지금처럼 일직선으로 딱 있어야 최소지. 근데 아까 문제에서 그리는 대로 따라가잖아. 그러면 내가 이렇게 연결할 수 있지. 그치? 그럼 BP 더하기 PC 하는 거 똑같긴 했는데 이게 좀 꺾였지? 막 굴절됐잖아. 지금 회색 음영 때문에 잘 안 보이나 본데 BP 더하기 PC가 지금 꺾인 거보다는 아까 빨간색처럼 일직선이어야 최소일 거 아니야. 일직선. 그래서 그래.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야. 자, 그럼 이해가 됐고 이제 그러면 다시 이렇게 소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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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 길이만 구하면 된다. 근데 얘들이 직사각형이고 정확하게 대각선의 길이도 같고, 그치? 그러니까 내가 뭐 이렇게 해주면 딱 반 아니야? 이렇게? 그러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 같고 이 길이도 같고 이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치? 근데 방금 그은 그 길이는 또 직사각형이다 보니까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 그치? 여기도 직사각형이잖아. 맞지? 이 길이나 이 길이나 똑같으니까. 맞지? 응. 그럼 나는 이 길이로 대신 구해도 되는 거지. 여기 길이로. 응. 똑같으니까. 다 똑같아. 그지? 그러면 AO의 길이 우리가 알지? 6이지? 반지름과 같으니까. 그럼 그걸 두 배 하면 되는 거지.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걸로 두 배 되겠지? 12.